동맥경화증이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올 수 있어요. 이건 정도의 차이지만, 근데 빨리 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제 협심증, 심장 관상동맥이 막히는 협심증, 그리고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이거를 경험하게 되는데, 협심증은 심해지면 즉사할 수 있죠. 뇌경색은 즉사 안 할 수도 있지만 인생이 바뀌어버립니다. 삼천억 이상이 판매되는 처방, 자, 그 처방 이름은 여러분도 이제 약국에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처방 이름만 딱 세 자잖아요. 그런데 들어가는 약초도 세 가지거든요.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요리에 활용할 수 있냐면 삼계탕에 넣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기본적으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삼계탕을 할 때 넣으면은 지방을 녹이기 때문에 연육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고기 맛이 좋고요. 잡내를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달여서 음료수로 드셔도 너무 좋습니다. 내 몸에 막힌 혈관이 뻥뻥뻥뻥뻥 뚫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초 공부 시간입니다. 하루하루 공부하는 거 재밌지 않으세요? 자, 오늘 소개할 약초는 심장 비타민, 심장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 약초입니다. 궁금하시죠? 이 약초가 들어간 처방이 아주 유명한 처방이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시판되고 있고요. 중국에서는 연간 삼천억 이상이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심장에 관한 약인데, 제가 여러 사람들이 이제 상담하고 약을 지어주다 보면 심장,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예를 들면 이 고지혈증, 고혈압 또는 뭐 당뇨도 포함될 수 있고요. 뇌혈관 질환, 심근경색 같은 거. 그러니까 이런 질환이 있을 때 이 약초를 <laughs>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이 약초 어떤 약초인지 제가 최근에 서울대약초원 가가지고 찍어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설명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뿌리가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붉을 단자를 써서 단삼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동맥경화증을 좀 일단은 완화를 시킵니다. 동맥경화 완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동맥경화증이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올 수 있어요. 이건 정도의 차이지만, 근데 빨리 오는 사람들 같은 경우가 이제 협심증, 심장 관상동맥이 막히는 협심증, 그리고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이거를 경험하게 되는데, 협심증은 심해지면 즉사할 수 있죠. 뇌경색은 즉사 안 할 수도 있지만 인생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단삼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약초죠. 물론 뇌경색 있거나 협심증 있으면 병원에서 약을 줍니다. 근데 그 약을 복용하면서 이 단삼을 복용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효과, 이게 필요한 거고요. 이 단삼이 가장 잘 어울리는 약초가 산사. 산사하고 단삼은 짝이 되는 약초예요. 산사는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이제 광범위하게 있거든요. 근데 단삼 같은 경우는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물론 있는데, 이게 효과가 혈관 안쪽에 약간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혈관하고 관계된 질환에 단삼을 쓴다는 뜻이에요. 협심증, 뇌경색에 주로 많이 써요. 근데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쓰면은 혈관 질환도 치료할 수 있고 몸의 다른 어떤 또 지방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쓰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단삼이 재배가 쉽다는 얘기를 제가 언급했죠. 재배해 보신 분 있나요? 네, 양산이라서 얼굴이 안 보인답니다. 얘기해 주세요. 단삼 재배.
단삼을요, 교수님 방송 보고 묘목을 샀어요. 사서 제가 속이 많이 아팠었는데 조금을 이제 대추, 생강, 단삼을 이렇게 놓고 끓여서 먹으니까 속이 엄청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정 밭에다가 심었거든요. 지금도 심어갖고 잘 크고 있어요.
재배 얘기해 달라고 그러는데 뭘 먹고 좋아졌다 이런 얘기로 결론이 났어요.
아니, 되게 잘 커요. 그냥 이렇게 뿌리 이렇게 오 센티미터로 잘라서 심기만 하면 그냥 다 올라와요.
자, 그래서 결론은 단삼 뿌리를 구할 수 있으면은 똑깍똑깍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심으면은 다 잘 난다 이거잖아요.
주문해서 사잖아요.
예.
그럼 묵은 뿌리까지 같이 와요.
예.
그럼 새 뿌리만 다 잘라서 저희가 약초를 쓰잖아요. 그럼 묵은 뿌리를 묻어놔도 또 자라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이 단삼이라는 약초는요, 동맥경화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좋아서 뭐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초반에 이런 얘기를 했죠. 삼천억 이상이 판매되는 처방. 자, 그 처방 이름은 여러분도 이제 약국에서 살 수 있거든요. 심적환입니다. 심적환. 근데 이 처방 이름만 딱 세 자잖아요. 그런데 들어가는 약초도 세 가지거든요. 오늘 배우는 단삼이 들어갈 것이고, 여러분 삼칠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희 채널 보시면 삼칠근 제가 방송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용뇌, 아 이건 너무 낯설죠? 이 세 가지 약초가 들어가는데 이 주요한 약초는 단삼입니다. 단삼이 우리 몸에 동맥경화증을 완화시키고 특히 이제 심장에 관상동맥이 막혔을 때 뚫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장질환 있는 사람에게 좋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심장 비타민, 심장 영양제 이렇게 소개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단삼이라는 약초를 잘 활용하면, 이 제 경험인데요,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요리에 활용할 수 있냐면 삼계탕에 넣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기본적으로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삼계탕을 할 때 넣으면은 지방을 녹이기 때문에 연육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고기 맛이 좋고요, 잡내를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을 또 하나 얘기 드리면 밥을 할 때 밥물로 사용해도 아주 좋거든요. 이게 지방을 녹이는 효과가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 쌀에도 미량의 지방은 있잖아요. 그 지방을 분해를 하다 보니까 밥을 부드럽게 만들어 버려요. 찰지게 만든다는 뜻이죠. 그래서 맵쌀로 밥을 했는데 어, 찰밥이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밥에도 응용하고 삼계탕에 응용하고 차로도 응용해도 되고요. 여러분 그냥 평상시에 음료수로 활용하십시오. 이 단삼이 약간의 쓴맛은 있지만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미를 좀 하세요. 대추를 넣던지 꿀을 좀 넣던지 해서 감미를 하셔서 음료수로 대용으로 드시면 심장 비타민 심장 영양제가 됩니다. 물론 심적환이라는 그 처방 약국에 살 수 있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드셔도 되지만 그냥 여러분이 단삼만 달여서 음료수로 드셔도 너무 좋습니다. 내 몸에 막힌 혈관이 뻥뻥뻥뻥뻥 뚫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단삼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는 나이 들면서 나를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질환은 심혈관 질환입니다. 혈관 질환이에요. 무릎 아파도 살 수는 있잖아요. 허리 아파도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혈관이 막히면은, 뇌혈관이 막히면 중풍, 그러면 뭐 내 몸이 망가지잖아요. 근데 나만 고생하는 게 아니고 내 가족들도 고생하잖아요. 신장 혈관이 어떻게 되면은 투석해야 되잖아요. 나만 고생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처럼 혈관을 건강하게 지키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거기에 단삼이 한몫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더 좋은 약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